안녕하십니까. 카페창업 이런 거 몰랐지? 크레이지커피 대표 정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지금 얘기하는 거는요, 정말 많은 창업 초보자들이 이 질문하는 내용입니다. 도대체 어떤 순서대로 해야 되는가, 이거예요. 이거 왜냐면 정말 경험이 풍부한 바리스타들도 막상 자기 카페를 창업하려면 뭐부터 시작해야 될지 몰라요. 그러니까 우리가 학교 다닐 때 수학 공식들도 있잖아요. 공식대로 하면 답이 이렇게 딱 나오잖아요. 근데 창업이나 이런 데에서 뭐 특히 커피 업계에서 뭐 이런 말들을 많이 하죠. 커피 맛에는 뭐 정답이 없고 카페를 하는데도 정답이 없습니다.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. 근데 이제 명확한 정답, 뭐 명확한 목표치가 뭐 어떻다라고 이제 정확하게 얘기는 할 수 없지만 어쨌든 창업을 하는 데는 흘러가는 프로세스가 있습니다. 바로 공식이 있는 거죠. 그 공식을 지금 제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자, 제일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거. 그게 뭘까요? 제일 첫 번째는요, 결국은 자금의 설계입니다. 창업 자금을 설계하는 게 제일 첫 번째 순위예요. 왜냐하면 자기 자본이 얼마나 있는지, 혹은 내가 뭐 부동산이 있는지, 한마디로 자가건물이죠. 자가건물이 있는지, 아니면 창업 자금이 모자라니까 대출을 얼마나 할 수 있는지, 혹은 이런 대출 외에도 정부에서 나오는 그런 정부 자금들이 있거든요. 이걸 지원받아서 할 수 있는지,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다 알고 있어야 됩니다. 예산 설정을 해야 그 다음 단계로 이제 넘어갈 수가 있어요. 왜 첫 번째 자금 설계를 해야 되냐면 바로 두 번째와 세 번째 단계로 이제 갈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. 자, 두 번째 단계는 바로 카페 형태를 정해야 된다는 거예요. 왜냐하면 카페는 여러 가지 뭐 형태적인 것도 있지만 가장 큰 분류로 따지면 일단 개인 카페를 해야 되느냐, 아니면 프랜차이즈를 해야 되느냐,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또 개인 카페든 프랜차이즈든 세 번째 형태가 또 있습니다. 이걸 전수받아서 하는 거죠. 양도 양수를 받아서 할 수 있느냐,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이제 예산에 따라서 결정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. 여러분들이 뭐 어떤 형태의 카페를 할 건지는 예산이 설정이 돼 있지 않으면 참 결정하기 어려운 부분들이거든요. 이거에 대해서는 본인들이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개인 카페냐 프랜차이즈냐 전수 카페로 가느냐 이런 것들을 뭐 다음 장에 제가 좀 설명을 하겠지만, 그 다음 이제 여러분들이 카페 형태를 이제 정했으면 세 번째는 이제 상권을 분석을 해야 되는 거죠. 상권 같은 경우도 그 내 예산이 바탕이 돼야 자기 상권을 이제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. 물론 자가 건물 같은 경우는 이런 상권 분석이 좀 약간 이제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. 자가 건물이 이미 정해져 있다 보니까 그 상권이 어떤 형태인지 특징만 좀 알면 그게 따라서 마케팅이라든가 이제 카페에서 취급하는 음료, 메뉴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정하면 되는 거지만, 보통의 사람들은 이제 임대차 계약을 맺고 이 상권을 들어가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상권을 잘 찾아야 됩니다. 다들 그 얘기 하잖아요. 자영업은 목이 가장 중요하다. 이 목을 찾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해야 되는 거죠.
그 다음 네 번째가 매장을 선정을 하고 그 상권이 정해졌으면 그 상권 안에 어떤 매장을 할 것인가, 이런 점포를 이제 계약을 해야 되잖아요. 이런 계약에 대한 거, 임대차 계약이라든가 권리금 계약, 이런 것들을 이제 매장이 선정이 되면 이 네 번째 단계로 이제 진행을 하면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죠. 그리고 다섯 번째가 바로 이제 여러분들이 메뉴를 확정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. 매장 선정을 했잖아요. 근데 이 매장에서 어떤 걸 팔 것이냐, 이 메뉴가 좀 정확하게 선정이 돼 있어야 됩니다. 서비스를 어떻게 해야 되냐. 이 메뉴가 뭐냐면 바로 여러분들이 카페 형태가 되는 거예요. 베이커리 카페가 될 수가 있죠. 그 다음에 뭐 테이크아웃이 될 수가 있죠. 아니면 디저트 카페가 될 수가 있고, 뭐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가 있잖아요. 이게 메뉴가 확정이 돼야 이 매장의 형태가 이제 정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섯 번째 메뉴를 확정해야 되고, 그 다음 여섯 번째가 인테리어를 이제 해야 되는 거죠. 메뉴가 정해지면 카페 형태가 정해졌다는 거예요. 그리고 뭐 상권이 정해졌으면 상권에서 또 통하는 인테리어가 있고, 또 트렌드에 맞는 인테리어가 있고, 이런 게 다 정해졌을 때 여섯 번째 인테리어가 이제 확정이 되는 거예요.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테리어를 먼저 생각하는 경우가 많거든요. 왜? 카페가 로망이었습니까? 이런 카페에서 하고 싶다는 게 이미 머릿속에 있거든요. 그래서 인테리어를 제일 먼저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계획을 따로 한다는 게 아니라 그냥 이런 인테리어의 카페에서 하고 싶다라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인테리어는 사실 프로세스상에 여섯 번째 좀 이런 시간에 좀 나오지만 이미 머릿속에는 어느 정도 있을 거예요, 대부분이. 그리고 일곱 번째가 바로 카페 시설이나 기물들이 확정이 돼야 돼요. 왜냐하면 그 인테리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거든요. 형태 이쁜 거는 인테리어 업체에서 잘 알아서 해줍니다. 근데 이런 시설, 이런 기물을 확정이 돼야 바가 완벽하게 이제 세팅이 되는 거죠. 그런데 이 카페 시설이나 기물을 확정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전제 조건이 메뉴가 확정이 돼야 된다는 거죠. 그래야 내가 어떤 그 시설을 갖춰 놓을 것인지 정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메뉴가 그렇게 앞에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카페 시설에 기물이 확정이 되면 그 다음 여덟 번째로 각종 인허가를 받아야 되는 거죠. 여러분들이 뭐 영업신고증이나 사업자 등록증 이런 인허가 문제들이 있는 거예요. 이거는 결국은 이제 이 위에 거 인테리어나 뭐 이런 것들 다 진행을 하면서 위생교육을 받고 뭐 여러 가지 것들을 이제 차차 이제 진행을 하면 이런 인허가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근데 이것도 뭐 상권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은 이따 뭐 모든 스텝들은 제가 차차 다음에 다 설명을 할 테니까 지금 이 시간은 이 스텝이 있다는 것만 좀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 아홉 번째가 이제 직원 채용을 하는 거죠. 뭐 요즘 직원들 채용하는 게 좀 어렵습니다. 다들 어려운 일은 안 하려고 그러고 각자 뭐 쉬운 것들을 하려고 그러고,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배달이 워낙 활성화되다 보니까 배달 업체들에서 이제 비용을 많이 주죠. 그러다 보니까 좀 일을 안 하는 이런 경우도 있죠. 그래서 요런 인테리어나 이런 것들이 이제 각종 인허가가 다 진행이 되고 이제 인테리어가 완료될 즈음 해서 직원들을 이제 채용해야 되는 그런 프로세스가 남았습니다. 그리고 이제 10번째가 이제 초도 물량을 매입을 해야 되는 거죠. 다 이제 진행 착착착 돼가잖아요. 이제 그때는 인테리어가 남은 이제 한 2주, 3주 정도 남았을 때 초도 물량을 빨리 주문을 해야 됩니다. 왜냐? 배송 기간이 있잖아요. 그리고 만들고 난 뒤에 이제 연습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이제 초도 물량들을 빨리 매입해야 되는 거죠. 초도 물량 매입이 왜 2, 3주 전에 해야 되냐? 일단 유통업체를 선정해야 되잖아요. 내가 온라인에서 살 건지 오프라인 이 동네 지역에서 유통하는 사람들을 찾을 것인지, 아니면 저희처럼 한꺼번에 원두를 납품하는 곳에서 또 재료들을 납품하는 곳들이 있거든요. 그런 곳들을 찾을 것인지, 그리고 메뉴에 따라 부재료들, 이거 진짜 중요하거든요. 뭐 시럽 소스를 한다 해도 어떤 뭐 회사의 거를 할 건지, 어떤 브랜드를 할 건지, 아니면 뭐 어떤 제품 함량이 많이 든 걸 할 건지, 이런 것들을 이제 정해야 되는 그런 시점인 거죠. 그리고 나면 이제 전부 다 이제 오픈 준비가 완료가 된 겁니다. 그래서 이제 11번째로 이제 오픈 및 홍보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. 왜냐하면 오픈을 바로 할 수는 없잖아요. 여러분들이 뭘 한다고. 그래서 가오픈 기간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그러니까 가오픈을 이제 하면서 여러 가지 이제 홍보 준비를 하는 거죠. 그리고 이제 12번째가 이제 바로 오픈을 하고 난 뒤에 이제 운영 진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. 지금 잘 되고 있는지 안 되는지를 항상 체크를 하고, 가오픈 기간이 얼마나 중요합니까? 그런 걸 체크하는 기간이거든요. 그렇게 체크를 해보면서 내가 뭘 고쳐야 되는지, 아니면 내가 뭐 추가를 해야 되는지, 이런 것들을 이제 진단을 하고 피드백을 받습니다. 그렇게 이제 운영을 하게 되는 거예요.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카페 창업은 지금 당장 하는 게 이제 중요한 게 아니라 창업을 하고 장기적으로 내가 끌고 가고 그리고 성장을 해야 되잖아요. 내가 카페 하나로 만족하면 안 됩니다. 왜냐하면 카페 시장은 워낙 빠르게 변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변화에 대처하지 못하면 언젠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카페의 목적, 여러분들이 카페를 한다고 생각하면 장기적으로 성장을 한다, 이런 계획이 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카페를 3개, 4개 정도를 운영할 수 있는 그런 단계까지 가야 된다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내가 이제 성장을 할 수 있겠다 이렇게 되면 그때부터는 지속적 성장을 위한 장기 운영 시스템을 구성을 해야 된다는 거죠. 그게 바로 이제 매뉴얼입니다. 그 매뉴얼이 돼야 뭐 2개, 3개, 4개, 5개 뭐 이런 식으로 늘려갈 수가 있고 운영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. 그렇게 이제 지속적 성장 방안을 여러분들이 만들어가는 게 바로 13번째 단계입니다. 지금 뭐 벌써 단계만 얘기해도 제가 할 얘기가 너무 많잖아요. 중간중간에 하고 싶은 얘기들이 너무 많은데 이걸 얘기하면 뭐 오늘 하루 종일 얘기를 해야 되니까. 그래서 제가 컨텐츠를 이렇게 각 스텝별로 제가 다음에 이제 컨텐츠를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이 정도로 끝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